반갑습니다. 국학기공 강사 한금숙입니다. 오늘은 하지 근력 강화를 도울 수 있는 기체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허벅지에 근육이 점점 빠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러면 허벅지를 튼튼하게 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는 11자로 편안하게 서십니다. 이때 혈압이 높으신 분은 15도로 살짝 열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가볍게 몸을 이렇게 툭툭툭툭 털어주면서 긴장을 먼저 푸셔야 합니다. 이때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시면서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었을 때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아마 단전에 힘이 들어가실 겁니다. 예, 그대로 멈추시고 천천히 허벅지까지 발바닥, 엄지발가락, 허벅지, 오금이 살짝 접혀져 있는 상태, 아랫배 단전까지 힘이 들어오는지 느껴보십니다. 하지 근력을 키우는 방법, 몸에 힘을 쓰셔야 돼요. 상체는 텅 비우고 배꼽 아래 힘을 주시는데 중요한 것이 엄지발가락입니다. 엄지발가락 힘 주시고 그대로 몸의 중심을 세웁니다. 허리를 펴고 등 펴고 가슴을 펴주십니다. 그대로 멈춰 있는 동작 같지만 하체 쪽으로는 힘이 계속 주어지고 있습니다. 괄약근도 조여주십니다. 괄약근 조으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발바닥에 상체를 밀어내듯이 올라옵니다. 하나, 올라오고 후, 둘, 숨을 들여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셋, 후, 넷, 후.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하나. 이때 무릎의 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릎의 각도가 엄지발가락을 넘어서면 안 됩니다. 넘어서는 순간 무릎에 하중이 실리면서 통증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무릎의 각도는 엄지발가락을 넘어서지 않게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하나, 다섯 번 합니다. 올라오고 후, 둘, 올라오고 셋, 후. 아주 기본적인 동작입니다. 넷, 후, 다섯, 후. 여기서 주의할 점, 지금 저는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하시는 동작을 보면 이렇게 상체가 숙여져서 이렇게 내려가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이렇게 되는 순간 이 무릎으로 무게중심이 쏠리면서 무릎이 하면 할수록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자, 허리를 한 번 더 세우시고 등을 펴시고 가슴 펴시고 한 번 더 내려갑니다. 하나, 엄지발가락 힘 올라오고 둘, 후, 셋, 넷, 다섯. 네, 좋습니다. 허벅지가 묵직한 느낌이 드시면 아주 잘하신 거예요. 자, 한 발짝씩 옆으로 옮기겠습니다. 한 발짝, 한 발짝. 이제 고관절, 엉덩이와 허벅지를 연결하는 관절, 우리 몸에서 제일 큰 관절, 기운이 여기가 막혀 있으면 하체 쪽으로 기운이 잘 통하지 않아요. 자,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무릎의 각도가 엄지발가락을 넘어서지 않습니다. 내려가요. 올라옵니다. 올라올 때는 발바닥에 상체를 밀어내는 느낌. 하나, 후, 둘, 후, 셋, 밀어냅니다. 넷, 다섯. 좋아요. 예, 허벅지가 점점 단단해지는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네, 그대로 툭툭툭툭 털어줘요. 자, 지금 하시는 동작은 어르신들께서 따라 하시기에 아주 쉬운 동작으로 하체 근력을 키우는 단계에 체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런데 자, 한쪽 발씩 양쪽 다리 중심이 사람은 골반이 좀 틀어져 계신 분들이 계세요. 오른발 왼발 한쪽씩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다리 오른발을 앞으로 밀을 건데요. 내어 디딜 건데요. 다시 한번 처음 동작을 보면 11자 다리 모은 상태에서 11자 왼쪽 다리를 살짝 열어요. 그대로 가라앉습니다. 오른발을 한쪽 장 앞으로 밀어서 쭉 뒷다리가 펴지는 것을 느끼셔야 돼요. 뒷다리 오금이 무조건 펴져야 됩니다. 이 골반이 정면으로 향해야 돼요. 정면. 그러면 이 무릎이 오른발이 열리면 정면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안쪽으로 살짝 감아주시고 그대로, 자, 고관절에 살짝 손을 대시고 반동을 10번 주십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뒷다리 오금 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그시 멈춰서 밀어줍니다. 뒷다리를 쭉 편다는 느낌. 앞다리 엄지발가락 힘주시고 뒷다리 쭉 오금 펴시고 5초, 4초, 3초, 2초, 1초. 그대로 천천히 무게중심을 왼쪽 다리로 가져가셔서 오른발을 끌어옵니다. 예, 다리 모으시고 지금 허벅지에 힘이 굉장히 많이 갈 거예요. 자, 오른발 중심 반대쪽 갑니다. 중심 잡고 가라앉아요. 무게중심이 오른쪽으로 완전히 100% 이동한 다음에 왼발이 나갑니다. 예, 왼쪽 다리 엄지발가락 살짝 막아주시고 뒷다리 오금 펴시고, 자, 그대로 준비됐나요? 오금 하나, 둘, 셋. 오금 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쉬면서 그대로 멈춰서 뒷다리 오금. 예, 5초, 4초, 3초, 2초, 1초. 천천히 오른발 중심 잡고 왼발 가지고 옵니다. 예, 허벅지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예, 지금 여기 세 가지 동작만 했는데도 시간이 좀 많이 갔어요. 예, 집에서 댁에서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서 하체 근력을 키우시면 허벅지 부자가 되시면서 가고 싶은 곳, 여행하고 싶은 곳 마음대로 움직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하지 근력 강화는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